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한날도 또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고 계시죠? 오늘 저는 오순절 저녁기도 열셋째 날 말씀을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말씀은 사무엘의 어린 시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를 통하여 기도로 낳았던 아들이고, 이 아들은 주님께 바쳐진 바 되어 성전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성전에서 잠을 자는데 주님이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지만 엘리 제사장이 자기를 찾는 줄 알고 엘리에게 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과정이 세 번이 반복되었을 때에 엘리는 비로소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더 부르는 소리를 들으면은 자기에게로 오지 말고 주님께 나가라고 일러줍니다. 네 번째, 주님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자 사무엘은 주님께로 나가서 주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성도는 누구일까요? 성도는 어떤 존재일까요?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목자와 양의 관계로 얘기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사는 것이 가장 복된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가장 복의 복이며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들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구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또 엘리를 통하여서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구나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움받았던 것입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누구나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 장 십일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중에 하나의 일을 행하시는데 그것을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듣는 자는 두 귀가 울릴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실 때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든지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은 특별한 사람만이 듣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목회자나 선교사나 어떠한 직분자나 어떠한 특별한 사명이 있는 분, 이런 분만이 음성을 듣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사무엘은 어린아이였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 어린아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한 일을 행하시는데 그 일을 모든 사람이 듣게 될 것이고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정도로 분명하게 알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누구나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듣기를 원하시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삼 장 십 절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전과 같이 이전에도 부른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이 아직 그것을 못 깨달았고 엘리 제사장도 그것을 알지 못하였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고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못 듣는다고 생각하는 것에 막혀 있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귀를 열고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주의 말씀 앞에 서면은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하기 때문에 주파수를 맞추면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계속 지금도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음성은 영으로 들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장 팔 절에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 깨닫고 사무엘은 잠을 자다가 하나님의 부르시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에게로 찾아갔지만 엘리도 그때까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엘리는 비로소 그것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임을 깨달았습니다. 여기에 하나님 음성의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니라 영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소리라면 당연히 사무엘도 알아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세 번이나 불러도 사무엘이 알아듣지 못한 것은 사무엘의 영에는 아직 그러한 영적인 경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경험이 깊었던 엘리야는 비로소 그때는 이상이 희귀할 정도로 영적으로 많이 떨어진 상태에 있었음에도 엘리는 경험상으로, 그도 제사장 아니었습니까? 그도 한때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을 알았던 것입니다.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야 됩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하실 때 내가 영으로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귀로 듣는 소리는 누구나 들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영이 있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있습니다. 이것을 신뢰하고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비록 죄를 짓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영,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깨우십시오.
영에 민감해 보십시오. 순간순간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의 문을, 마음의 문, 영의 문을 두드릴 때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그때 여러분의 영은 반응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날마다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 기도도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때 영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그리고 성령님, 내가 들을 수 있도록 주님, 저의 영을 깨워주십시오. 성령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 가지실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는 더욱더 풍요로운 하나님의 부유하심 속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한 날을 마무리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